안녕하세요. 신의 손 함대길입니다. 자, 오늘도 두말하지 않고 여러분들과 함께 챙겨간 수익률부터 오픈하겠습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이월 십팔일 화요일 오후 한 시 구 분입니다. 자, 우선 바로 어제 이월 십칠일이죠. 퀀텀 칠 퍼센트, 에스티피는 무려 삼십 퍼센트, 자, 오후 다섯 시경에는 폴리메시 팔 퍼센트, 그리고 오후 아홉 시에는 웨이브 십이 퍼센트 수익까지 어제 단 하루 동안 함께 챙겨간 수익들입니다. 자, 이번에도 저를 믿고 함께 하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 외에도 아직 들고 있는 수익 종목이나 추가 폭등 안 쏜 코인들 또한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엑스알피, 솔라나, 퀀텀, 솔라, 모스코인, 알파쿼크 등등 이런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싹 다 공유해드리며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입장 가능하고요. 금전 요구 일절 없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지금이라도 빠르게 들어오셔서 단기 위주로 있죠. 빠르게 단기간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씩 먹을 수 있는 이런 타점들 함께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어떤 코인을 가져왔느냐? 가장 아래쪽에 보시는 헌트 코인이에요. 자, 여러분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당장이라도 단기 상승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코인이니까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제가 딱 진짜 완전 코린이 분들도 이해하기 쉽도록 핵심만 짚어드릴 거니까 잠깐만 집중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제가 단기 스케일로 보기 위해서 이렇게 네 시간 봉 차트로 좀 바꿔서 설명 좀 드릴게요. 자, 과거 흐름부터 좀 살펴보자면, 자, 먼저 헌트 코인의 경우 올해 일월부터 이제 이월 초까지 요 구간까지 정말 긴 하락을 이어왔는데요. 자, 그러다가 지금 여기 이월 초부터 형성된 이 저점을 기준으로 현재까지 꾸준하게 저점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기 쉽게 제가 추세선도 표시해놨죠. 그리고 이 해당 추세선에서 계속해서 지지 반등이 나오면서 바로 위에 요 매물대까지 잡혀가면서 자, 어떻게 됐죠? 자, 바로 전형적인 이 상승형 삼각 수렴이 형성되었습니다. 삼각형 보이시죠? 이 수렴의 고유 특징이 있어요. 특징이 뭐냐? 수렴 안쪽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다가 수렴 끝에서 높은 확률로 단기 상승이 나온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헌트가 딱 그런 상황이라고 봐야 하는데 왠지 알아야겠죠. 잘 보세요. 일단은 수렴 안쪽에서 요 사백칠십 원 매물대 있죠. 이 구간 돌파 테스트를 오늘을 포함해서 무려 여섯 번이나 나와 주었죠. 자, 그만큼 다시 아래에서 반등 나오면서 돌파 시도라든지 돌파에 성공하며 추가 급등할 가능성 또한 굉장히 높은 겁니다. 무엇보다 자, 지금 요 노랑 색깔 육십 일 이동평균선과 요 아래 녹색깔 추세선의 지지를 동시에 받아주는 자리이기 때문에 조만간 반등 쏘면서 본격적인 급등이 나와줄 가능성이 거의 최소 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물론 헌트의 상승 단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아래쪽에 나와 있는 이 거래량 있죠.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까 앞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월 초까지 발생한 급락 이후 세력들의 매집을 의미하는 양봉 거래량이 꾸준하게 쌓이고 있습니다. 쉽게 설명드리자면 앞으로 이 헌트의 추가 상승 만들어줄 정말 좋은 재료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이 재료 자체가 또 꾸준하게 쌓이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따라서 자, 지금 자리에서 딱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할 경우 요 아래쪽 추세선까지만 하방을 열어두고 갈 거예요. 손익비는 딱 요 정도 수준 됩니다. 자, 이렇게 손익비적으로 살펴보자면은 일단 단기적으로는 시장 상황도 그렇게 아직은 막 호전적인 게 아닙니다. 최대한 짧게 짧게 발라 먹어야 돼요. 자, 일단 첫 번째 요 사백칠십 원 매물대까지 단기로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현실적인 수익률로 다가갈 거고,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이 매물대 돌파하면서 그 전에 쌓인 요런 양봉 거래량들까지 전부 소화가 이루어질 경우에는 그 위에 존재하는 오백십 원 매물대까지도 추가 상승 충분히 노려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요 오백십 원 매물대까지 도달을 할 경우 이미 요 파란 색깔 이백 일 장기 이평선 돌파 및 지난 요 하락 분기점까지 도달하는 그런 포인트이기 때문에 여기서 진짜 가속도가 많이 붙을 겁니다. 그 다음 타겟은 오백칠십 원 매물대까지 저는 보고 있다는 거, 대략 이십오 퍼센트고요. 자, 그만큼 강력한 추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이 헌트코인 엄청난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단기 상승을 앞둔 코인들 많이 알려드리고 있고, 정확한 거는 돈을 벌려면은 매도를 잘해야겠죠. 요 실시간 매도 타점, 그리고 어쨌든 시장 상황도 바뀔 수 있어요. 그런 대응법까지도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진짜 싸그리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이 헌트부터 해서 앞으로 나올 실시간 코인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정보방에 들어오신 다음에 차근차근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론 여러분들이 입장하시자마자 실제로 매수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건 본인 선택입니다. 정말 도움이 된다라고 판단이 서실 때 그때 소액부터 욕심 없이 천천히 따라오시면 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뭐 도움 받아가시면 돼요. 뭐 저도 처음엔 정말 어려웠던 시절이 있었고, 지금 코리니 분들부터 해서 아직도 몇 년 전부터 계속 끙끙 앓고 계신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편하게 공유해드리는 그런 공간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지금 한번 들어와서 딱 일주일만이라도 관망해보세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 헌트코인으로 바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